할 수 있겠어?
아, 이거 할 수는 있는데 이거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?
응. 그러니까 죄다 3일도 못 버티지. 어려운 거 있으면 얘기하고. 너 믿을게. 가자.
네.
아, 쟨 누구야? 처음 보는데.
아, 여기는 이번에 새로운 매니저예요. 야, 인사해.
선배님, 안녕하세요.
그건 됐고, 오늘 스케줄 어떻게 돼?
아, 오늘 그 2시에, 아, 3시에.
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내가 저런 띨빵한 애랑 같이 다녀야겠냐? 일 똑바로 안 해?
죄송합니다. 제가 단단히 교육시켜 놓을게요.
구두 갖고 와. 아, 됐어. 아이씨, 댓글 누구야, 짜증나게. 야, 커피.
네.
야, 그 천박한 숨소리 좀 참아주겠니? 아, 야, 인 실장이 말 안 했어?
네.
나 유당불내증 있어서 라떼는 무조건 오트밀크로 변경하라고 말했을 텐데.
아, 그게, 아, 죄송합니다.
됐고, 이거 네가 다 마셔.
네.
뭐해? 다 마시라니까 지금.
아, 네. 저기 선배님.
어, 잘됐다. 앉아봐. 나 대본 리딩 좀 해줘.
네, 알겠습니다.
아, 잘하고 있나?
네가 종이야? 네가 겨우 이깟 종이냐고.
얘 봐라. 야, 네가 배우야? 대본에 있는 대로 쳐 읽으시라고요.
죄송합니다.
야, 표정 왜 그래? 기분 나빠?
아, 아니, 저 그게 아니라.
인 실장 이 새끼 또 폐급 하나 데려왔네. 야, 표정 안 풀어?
야, 사람 말이 말 같지가 않아?
아, 저 진짜 죄송한데 저 화장실 좀.
야! 야, 미쳤어? 어딜 화장실 같이 쓰려고 더럽게 나가서 싸! 뭐 씨발?
뭐야?
아씨.
아, 진짜 씨. 야, 너 미쳤어? 일 시작한 지 하루도 안 돼서 어떻게 이러지?
죄송합니다.
야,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당장 꺼져. 아, 또 존나 깨지겠네, 씨발.
선배님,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봐주세요, 제발.
아이, 좀 꺼지라고. 아이.